둘, 셋! 축하드립니다. 네. 이상봉.
날씨 좋은 시간에 같이 함께 할 수 있게.
취약 읍면 지역에 휴일 야간 진료가 가능하고.
의료 안전망은 사회 구성원들이 최소한의 건강과 생명을 보호받을 수 있도록 지원하는 중요한 사회의 안전망입니다. 오늘 개원하는 공공협력기관은 첨단 의료시설과 장비를 갖추고 평일과 주말 구분 없이 오전 9시부터 저녁 8시까지 운영할 예정입니다. 주민 여러분들께서 반일을 마치신 뒤에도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어서 의료 서비스가 한층 향상될 것으로 기대합니다.
네, 서귀포시 보건행정과 지방.
공공협력위원으로 오늘 이렇게 개원을 하게 된 데서 정말 10번, 20번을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. 디딤돌이 역할을 잘 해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. 저 역시 대정읍 지역구 의원으로서 우리 모든 단체장님들과 같이 해서 받침돌이 역할을 강력하게 추진을 해 나가겠습니다.
오영우 도지사님 또 이상봉. 제주 어느 곳에서나 특히 의료 취약지 읍면동에 주민께 건강검진 및 늦은 시간까지의 1차적 진료를 제공하기 위해서 의료 안전망 구축하는 도정의 정책 방향과 일맥상통하게 되는 것으로 생각됩니다. 향후 진료 범위를 넓혀서 공공의료의 형평성과 보편성을 더 많이 제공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
맛있는 거 드시고 기념품도 받아가시고요.
검진을 좀 필요로 할 것 같아서 그거에 대해서는 충분히.